박수 한번 치고 들어갈게요.
네, K-퀸을 통해서 더 나은 사람이 되고 있는 37살 고진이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35살 K-퀸 막내고요.
제 나이는 51살이고요.
K-퀸 8기 전지연입니다.
한 3년 전부터 이 대회를 이렇게 눈여겨보고 있었거든요. 나도 한번 해보고 싶다. 근데 내가 과연 지금 괜찮을까? 이런 더 늦으면 못할 것 같은 마음이 들어서 이번에 용기 있게 도전하게 됐어요.
24살에 결혼을 했거든요. 친구들은 그때 막 놀고 돌아다니고 할 때 저는 육아와 먼저 싸우고 있었어요. 이제서야 제 자신을 찾은 것 같아서 지금 이 시간이 너무 소중하고 좋은 것 같아요.
이 지원에 굉장히 많은 고민을 했었는데 오히려 K-퀸 활동을 시작하면서 제가 뭔가 활력도 생기고 가족한테도 좋은 영향을 끼치게 됐어요. 그래서 가족 모두가 다 한마음으로 응원해주고 있는.
새로운 경험을 접하다 보니 활기가 생기고 뭔가 더 잘 될 것만 같고 에너지를 많이 받고 있어요.
오히려 주말이 기다려지고 연습하러 가야지 하면서 힘이 나고 배운다는 것이 주는 활력이 또 있는 것 같아서 주변에서도 요새 좀 좋은 일 있냐 물어볼 정도로 기분 좋아 보인다는 얘기도 듣고 있습니다. 네.
나이가 들면 후회를 하잖아요. 아유, 그때 그랬을 걸, 조금만 열심히 할 걸. 이제 나이가 들고 할머니가 될 거고 그런 생각을 하니까 이게 지금이 아니면 못하는 그런 일들이다 싶어서 누구보다 열정적으로.
뭔가 이런 마음이 행동이 조심스러워지더라고요. 그래서 K-퀸이라는 그 타이틀이 되게 저한테 값진 그런 타이틀인데 그 기회를 제가 얻었기 때문에 좀 조심스러워지고 좀 차분해지고 이런 점이 좀 달라진 것 같아요.
이렇게 워킹을 배우고 댄스를 배우면서 새로운 것들을 경험하면서 어렸을 때는 하고 싶어 했었고 잘하고 싶어 했었지. 사람들이 오히려 요즘에 좀 생기가 있어졌다, 밝아졌다.
제 자신에게 좀 불만을 갖기 시작하니까 남편하고도 사실 사이가 좀 많이 안 좋았어요. 그런데 그 K-퀸 합격 문자 받자마자 화해를 해가지고 지금까지 사이 아주 좋습니다. 제 자신을 사랑할 수 있을 때 비로소 남도 사랑할 수 있는 것 같아요.
신랑이요. 네. 신랑이 일단은 가장 든든한 지원자였고요. 그래서 바로 얘기했을 때 신랑 반응이 더 웃겼어요. 당연한 거 아니야? 뭐 이렇게 나는 지금 기쁜데 너 뭐가 이렇게 당연해? 막 이래가지고.
제가 이제 올해 1월에 결혼을 해가지고 아직 신혼이라서 연습 때문에 이렇게 좀 떨어져 있는 시간이 많은 게 처음이에요. 그래도 굉장히 적극적으로 이렇게 데려다주고 연습실에 되게 좋아하더라고요. <laughs> 예쁘게 하고 다니니까.
대회를 나간다고 했을 때도 우리 딸 할 수 있다. 엄마 내가 할 수 있을까? 근데 엄마가 있지 않느냐. 엄마가 너에게 있다.
가장 먼저 딸아이가 생각났고요. 그 다음에 남편. 더 엄마는 할 수 있어. 그 반면에 또 되게 거침없이 저의 단점도 되게 지적해줘요. 정말 저한테는 딸이자 좋은 친구예요.
우리 딸 장하다, 뭐 우리 딸 대견하다, 아 우리 딸 해냈네, 이렇게 아빠가 그런 힘을 얻고 좀 회복을 조금이나마 하셨으면 좋겠다라는.
솔직하게 여기 서류를 넣었을 때 저희 집에서는 아무도 몰랐어요. 그렇게 좋은 일이 있는데 왜 얘기를 안 했냐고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. 엄마가 해주시는 그 응원 한마디가 되게 힘이 돼서 즐거운 마음으로 수업 받고 있습니다.
먼저 하늘나라에 계시는 저희 아빠 5년 동안 일 쉬었는데 다시 이렇게 K퀸이라는 역할로 나오게 됐습니다. 많이 거기서 기뻐해 주시고 사랑해요. 안녕.
오빠 <laughs> 항상 사랑해주고 내 꿈 지지해주고 우리 아이들 사랑해줘서 너무 고맙고 너무 미안하고 일단 효리 버전을 한번 할게.
미안, 미안, 일단 사랑해. <laughs>
아진이가 크고 나면 엄마가 아진이한테 자랑스러운 엄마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할게. 응원해줘. 사랑해.
아빠, 벌써 5년 지났다. <laughs> 내 노트북 배경화면은 아직도 아빠야. 아빠가 암으로 투병하면서 3개월 만에 그렇게 가버릴지 몰랐어. 근데 나도 암이래. <laughs> 근데 나 살고 싶다? 건강하게 살고 싶고 누구보다 멋지게 해내고 싶어. 꿈이 있는 양아로 아빠 만날 때까지 나는 이렇게 건강하게 웃으면서 이렇게 살게.
엄마, 딸 보배야. 엄마가 내 이름 보배라고 지어준 것처럼 정말 반짝반짝 빛나는 그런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고 있어. 엄마가 나를 이렇게 낳아주신 거, 키워주신 거 너무 감사드리고 엄마한테 정말 자랑스럽고 멋진 딸이 되기 위해서 노력할게. 엄마 사랑해. <laughs>
늘 감사하고 사랑해. 고마워.
다들 사랑합니다.
오빠 사랑해.
사랑해요.
사랑해.
사랑해.
사랑합니다.
사랑합니다.